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고요. 십이 장에 이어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의 경건하고 거룩하고 구별된 삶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막연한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동안 비록 나그네같이 살아가는 삶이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하고 구별되고 강하고 담대하게 사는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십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일 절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이 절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삼 절 너희도 함께 갇힌 것 같이 갇힌 자를 생각하고 너희도 몸을 가졌은즉 학대받는 자를 생각하라. 사 절입니다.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침소를 더럽히지 않게 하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오 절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육 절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거룩한 성도의 삶을 가르치면서 이타적으로 자기만 생각하지 말고 타인들에 대해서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에게까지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라고 말씀합니다. 일 절에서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라. 이 절에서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마라. 결혼을 소중하게 여기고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줄을 족한 줄로 알아. 성도의 삶에 대해서 경건한 삶, 거룩한 삶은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의 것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십삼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칠 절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에게 일러주고 너희를 인도하던 자들을 생각하며 그들의 행실의 결말을 주의하여 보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으라. 팔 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구 절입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십 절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십일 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가르치시면서 특별히 칠 절에서 십일 절에서 가르쳤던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본받고 그 외에 우리를 인도하는 지도자들의 삶을 본받고 따르라고 말씀하고요. 팔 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십이 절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십삼 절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십사 절 우리가 여기에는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 올 것을 찾나니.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십육 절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십니다. 십칠 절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지 않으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기자는 성도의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가르치면서 자신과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 교회 안에서 지체들과의 관계에 대해서 다양하게 폭넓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삶, 십자가를 지는 삶, 그리고 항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찬송의 제사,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것을 입술의 열매라고 말씀하죠. 십육 절에서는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마라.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하신다. 제사로 여기고 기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의 삶은 이와 같이 폭넓은 삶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경건하고 거룩한 삶이 어떤 삶인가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십일 장에서 믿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시고, 그리고 십이 장 오늘 본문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성도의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다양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막연한 것이 아니다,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십일 장에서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용기 있고 담대하게 사는 것을 말했다면, 오늘 십삼 장에서는요, 우리 자신과 지체들과 그리고 교회 안에서 공동체들과의 관계, 심지어는 교회 밖에 믿지 않는 불신자들과의 관계에서도 어떻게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도성은, 우리의 목적지는 하나님의 나라죠. 영원한 도성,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들은 언제나 넓은 마음을 가지고 긴 안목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본질이 아닌 것을 가지고 우리가 집착해서는 안 됩니다. 이 땅에 있는 것들에, 비본질적인 것들에 우리가 집착하지 말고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넓은 마음을 가지고 오늘도 선하게 경건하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경건하고 거룩한 삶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눈을 넓게 보게 하시고 우리의 가슴을 넓게 열어주소서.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와도 선을 행하며 믿는 자답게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